가수 제니가 실내 흡연을 인정했다. 9일 제니의 소속사 OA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을 통해 실내 흡연에 대해 사과했다. 이들은 지난 2일 공개된 콘텐츠 내 제니의 행동에 불편함을 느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전한다며 제니 또한 실내에서 흡연한 점, 그로 인해 다른 스태프분들에게 피해를 드린 점에 대해 반성하고 있으며 당시 현장에 있던 스태프에게도 직접 연락을 취해 사과를 드렸다고 전했다. 이어 실망감을 느꼈을 팬분들께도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며 앞으로 더 성숙하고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덧붙였다. 가수 권은비 측이 악성 게시물 법적 대응 관련 진행 상황 및 입장을 공유했다. 권은비 소속사 울림 엔터테인먼트 측은 5일 당사는 권은비에 대한 무분별한 명예훼손, 모욕, 성희롱, 허위사실 유포, 악의적 비방 등 악성 게시물 게시, 아티스트의 초상을 합성해 허구의 음란성 사진을 유포하는 행위를 한 자들의 범죄 행위에 대해 다수 게시물을 취합, 1차 고소장을 제출했다고 밝혔다. 이어 경찰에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며 이와 같은 행위는 명백한 범죄 행위이며 수집된 증거자료를 토대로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죄 및 형법상 모욕죄에 해당하는 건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선처 없는 강력한 형사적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끝으로 울림엔터테인먼트는 앞으로도 악성 게시물에 대한 증거자료 수집 및 자체 모니터링을 적극적으로 하여 아티스트 보호에 최선을 다할 예정이라며 따라서 팬 여러분께서도 소속 아티스트의 악의적인 게시물, 명백한 범죄 행위 등을 발견하실 경우 공식 이메일 계정으로 제보해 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방송인 정준하가 먹튀 사건 전말을 공개했다. 4일 정준하는 자신의 채널에 SNS에서 화제였던 준하수산, 준하 형이 직접 풀어주는 준하수산 썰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서 정준하는 최근에 먹튀 기사가 났다. 기사가 났으면 했으면 내가 SNS에 올리는데 팔로워도 많지 않고 이제 막 시작한 거라 스레드에 올렸다고 하며 밤에 장사하는데 갑자기 화가 나더라. 친절하게 잘해줬던 사람이 갑자가 도망가고 하니까. 기사가 날 줄은 몰랐는데 기사가 많이 나서 사람들이 전화와서 누가 그렇게 도망가냐고 하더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사실 먹튀한 사람은 일부분인다. 여기를 찾아주시는 고마운 분들이 너무 많다. 오픈한 지 3개월 됐는데 거제도 통영에서 오는 팬분들이 있다. 나를 만나러 왔다고 하더라. 전국에서 오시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고마움을 전했다. 배우 김우석이 전역 3개월을 남겨두고 사회복무요원으로 편입됐다. 김우석 소속사 에일리언 컴퍼니 측은 2023년 4월 육군 현역으로 입대한 김우석은 성실히 복무의 의무를 다하던 중 이전부터 앓고 있던 요추 추간판 탈출증으로 인한 신경뿌리병증이 발생되어 군 복무 중에도 지속적으로 치료를 받으며 복무해왔다고 운을 뗐다. 이어 하지만 호전되지 않고 일상생활과 훈련을 받지 못할 정도로 더욱 증세가 악화되었으며 군에서 법규에 의한 심사 절차를 거쳐 현역 복무에 부적격하다는 판정을 받아 현역병 복무 중 최종 사회복무요원으로 편입됐다고 알렸다. 가수 애쉬 아일랜드가 결혼을 발표했다. 7일 오후 애쉬 아일랜드는 개인 SNS를 통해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제게 너무 고마운 존재이며 모든 방면에서 항상 가장 큰 힘이 되어준 미나와 가족이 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이어 애쉬 아일랜드는 더 기쁜 소식은 저희 사이에 새로운 생명이 찾아왔습니다. 이 사실에 정말 너무 큰 감사함을 느끼고 또한 이 행복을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또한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을 앞으로 많은 분들께 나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배우 이민정이 태어난 지 7개월 된 딸의 귀여운 뒤태를 공개했다. 7월 6일 이민정은 자신의 SNS를 통해 이제 좀 잘 앉아있나 했는데 비록 매태였지만 뒤로 쿵하면서 놀래서 간만에 울었다라는 글을 올렸다. 이어 그래서 어제부터 매준 머리 쿠션 세상 육아템들 많이 좋아졌다라며 딸이 꿀벌 모양의 머리 쿠션을 한 뒷모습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한편 이민정은 배우 이병헌과 지난 2013년에 결혼해 2년 뒤인 2015년 첫째 아들을 안았다. 이후 8년 만인 지난해 12월 21일 둘째 딸을 출산했다. 배우 손지창이 SNS 사칭 계정이 있다고 밝히며 주의를 당부했다. 7일 손지창은 자신의 SNS에 요즘 저를 사칭한 사람이 여기저기 메신저와 DM을 보내고 있다고 한다. 신고를 했지만 방침을 위반하지 않아 처리를 할 수 없다는 이해가 되지 않는 답변이 돌아왔다고 밝혔다. 이어 그는 저는 계정을 새로 만들지도 않았고 메신저나 DM을 보내지도 않는다. 무엇보다 여러분께 피해가 가지 않길 바란다고 주의를 당부했다. 라이언 레이놀즈와 휴 잭맨이 워터밤 서울 2024에 깜짝 등장했다. 마블의 히어로 데드풀과 울버린 역을 맡은 라이언 레이놀즈와 휴 잭맨이 워터밤 서울 2024에 서프라이즈로 출격, 한국 팬들과 잊을 수 없는 특별한 추억을 쌓았다. 두 사람의 깜짝 등장에 앞서 댄스 크루 HOK 데드풀과 울버린의 영감을 받은 강렬하고 파워풀한 오프닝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현장 분위기를 제대로 끌어올렸다. 곧이어 special guest로 등장한 라이언 레이놀즈와 휴 잭맨은 관객들에게 물총을 쏘는 등 유쾌한 모습을 선보이며 뜨거운 환호를 받았다.
가수 현아, 용준형이 결혼한다. 8일 현아의 소속사 에세어리언은 iMBC 연예에 현아는 힘든 순간마다 서로에게 큰 위안이 되어준 용준형과 사랑의 결실을 맺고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오는 10월 가까운 지인들을 모시고 예식을 진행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합니다라고 알렸다. 이어 항상 따뜻한 시선으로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아티스트로서 한 사람으로서 커다란 결심을 한 현아의 앞날에 많은 축복을 당부드립니다라고 전했다. 이날 한 매체는 두 사람이 오는 10월 11일 결혼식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다. 이에 대해 현아 측이 인정한 것. 용준형의 소속사 블랙메이드는 사실 확인 중이다. 현아와 용준형은 과거 큐브 엔터테인먼트에서 각각 포미닛, 비스트 멤버로 활동하며 인연을 쌓았다. 지난 1월 18일 각자의 SNS를 통해 열애를 발표했다. 가수 겸 배우 NS윤지가 첫 딸을 출산했다. 김윤지는 자신의 SNS에 이 세상에 태어난 걸 환영해 우리 엘라. 엄마 아빠한테 와줘서 고마워라는 글과 짧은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 속에는 태어난 아기를 위해 마련된 아이의 물건과 방 전경이 담겼다. 이를 본 팬들은 출산 축하드린다, 고생 많으셨다, 어서 실물 보고 싶다 등의 댓글을 남겼다. 가수 정준영의 프랑스 목격담이 확산됐다. 최근 X에는 정준영을 프랑스에서 목격했다는 글이 업로드됐다. 공개된 사진에는 장발에 수염을 기른 정준영이 인파 속에 있는 모습이 담겼다. 글을 쓴 누리꾼은 바에서 여자를 꼬시면서 SNS 계정을 물었다. 리옹의 한 식당을 열 것이라 했다며 본인은 한국에서 유명한 가수고 준이라는 이름으로 소개했다고 한다고 밝혔다.
실제로 정준영은 지난 2018년 프랑스 파리에서 레스토랑 오픈을 준비했으나 버닝썬 게이트에 휘말리며 무산된 것으로 알려졌다.
배우 송중기가 두 아이 아빠가 된다. 8일 송중기 소속사 하이지음 스튜디오는 iMBC 연예에 송중기의 아내 KT가 둘째 아이를 임신했다고 알렸다. 지난해 2월 득남 후 1년 만이다. 소속사는 출산 시기나 아이의 성별은 사생활 문제라 확인이 어렵다고 답했다. 앞서 송중기는 지난 2022년 12월 영국 배우 출신 KT 루이스 사운더스와 열애 소식을 전했다. 이듬해 1월 혼인신고와 아내의 임신 사실을 밝혔다.
그룹 있지 리아가 팀 활동에 복귀한다. 지난 8일 오후 JYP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있지 리아의 복귀 소식을 알렸다. 이에 따르면 리아는 하반기 발매 예정인 있지의 새 앨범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활동에 임할 예정이다. 반가운 소식은 8일 오후 있지 공식 SNS 채널에서 진행된 믿지 5주년 기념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다. 멤버들과 함께 자리한 리아는 다가오는 신보와 함께 돌아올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고 활동 재개를 예고했고, 리아의 복귀와 완전체 있지를 손꼽아 기다려온 팬들은 예지, 리아, 류진, 채령, 유나 5 멤버에게 뜨거운 응원을 보냈다. 걸그룹 피프티피프티가 키나를 제외한 나머지 4명의 멤버를 영입해 활동에 시동을 거는 것으로 보인다. 9일 피프티피프티의 공식 SNS에는 기존 멤버 키나의 22번째 생일을 기념하는 여러 장의 사진이 게시되었다. 이 사진에는 피프티피프티의 새 멤버로 추정되는 4명의 소녀들의 모습이 포착되었다. 이에 네티즌들은 피프티피프티 이제 복귀하나 보다, 잘됐다, 좋은 멤버들과 새 출발 응원한다, 큐피드도 재녹음하면 좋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새로운 피프티피프티의 활동을 응원하는 분위기다. 지난해 피프티피프티는 데뷔 7개월 만에 해외에서 큰 성과를 거두며 중소돌의 기적으로 불렸다. 하지만 멤버들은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하며 소속사와 분쟁에 돌입했다. 템퍼링 의혹이 불거지며 용역업체 더기버스와 소속사 어트랙트 사이 법적 공방이 있었으나 법원은 어트랙트의 손을 들어줬다. 키나는 항고를 취하하고 소속사에 복귀하였으며 나머지 멤버들은 전속 계약을 해지했다. 어트랙트는 비공개 오디션을 거쳐 피프티피프티 2기를 결성, 9월 컴백을 준비 중이다.
가수 민경훈이 결혼한다. 10일 민경훈은 자신의 SNS에 직접 결혼 소식을 전했다. 민경훈은 20살에 데뷔해서 어느덧 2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다며 그동안 부족했던 날 지켜봐주신 덕분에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전했다. 민경훈은 11월에 결혼식을 치를 예정이다. 그는 가정을 이루어 소소한 일상을 함께 하고픈 좋은 사람을 만나 서로의 안식처가 되어주고 싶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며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다. 따뜻한 마음으로 지켜봐주시고 축복해주시면 좋겠다고 전했다.